안녕하세요. 베르에블랑의 함선생입니다. 오늘은 빨간 장미 백송이를 가지고 꽃다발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전형적인 꽃다발이 될 수가 있지만 거기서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느낌을 줄 수 있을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꽃다발 잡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spiral 기법을 써서 돔 형태의 동그랗고 큰 꽃다발을 잡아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장미꽃을 쓸 거고, 그 다음에 조금 장식성을 주기 위해서 잎 소재를 살짝 믹스를 해줄 건데 어울리는 잎을 몇 가지 제가 골라봤어요. 얘는요, 그라빌리아라고 하는 드라이가 굉장히 잘 되는 잎이에요. 근데 그라빌리아가 지금 같은 잎인데 보시면 색깔이 약간 틀리죠? 이쪽 그라빌리아는 약간 붉은 기가 돌고요. 얘는 원색이에요. 이게 뭐냐면 스프레이 칠이 조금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 손바닥이 보이실까요? 빨갛죠? 이 그라빌리아 때문에 제 손바닥이 이렇게 빨개졌어요. 묻은 거죠, 이렇게. 그래서 제가 오늘 빨간 손으로 빨간 장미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잎을 제거하고 꽃의 잎이나 가시를 떼어놓는 작업을 다 한 다음에 이제 꽃다발을 잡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모든 소재의 길이가 다 똑같을 필요는 없어요. 얘도 마찬가지. 그리고 어떤 가지, 이런 홍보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짧게 가지들이 뻗어져 있죠. 얘는 이 느낌이 예뻐서 통째로 써볼게요, 한번. 이 정도의 잎과 소재가 준비가 됐어요. 그럼 이제 spiral 기법으로 백송이를 잡기를 시작을 할 건데, 음, 제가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하나를 먼저 잡아요. 바인딩 포인트를 잡죠. 근데 우리가 보통 내추럴한 bouquet를 잡을 때는 어, 꽃의 높이를 이렇게 어떤 건 높고 어떤 건 낮게 이런 식으로 막 up down을 주면서 잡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완전 전형적인 spiral, 돔. 그래서 한 군데 바인딩 포인트를 중심으로 거의 비슷한 길이로 spiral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단지 spiral을 줄 때는 내 몸 안에서 바깥쪽으로 줄기가 꼬이지 않게 다 잡았을 때는 얘네들이 줄기가 한 방향으로 가지런하게 돌고 있는 나선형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몇 개 넣고 이쪽에도 넣고 싶어요. 그러면 다시 오른손으로 손을 틀어서 방향을 틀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계속 spiral을 주는 거예요. 두 개씩 넣어도 돼요. 꽃이 많으니까. 이렇게 넣다 보면 사실 백송이를 한 손에 다 준다라는 거는 굉장히 무리가 있어요. 너무 두꺼워지니까 손이 아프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했을 때 한번 살짝 바인딩을 해주고 다시 덧대주셔도, 아마 이 부분에서는 우리 아들이 편집을 해줄 건데 조금 빨리 감기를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속도가 느리진 않지. <laughs> 빨리 감기 속도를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계속 얼굴이 동그랗게 돌아가고 있죠. 한 삼십 송이쯤 는 것 같아요. 지금 부케가 커지고 있죠? 한 칠십 송이쯤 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도 꽃 얼굴이 흐트러지지 않게. 보시면 이렇게 약간 중앙 부분에 꽃들이 쏙 들어간 거 있죠? 이런 애들은 이렇게 조금씩 올려서 얼굴 화형이 꽃 사이에 가려지지 않도록 꽃 얼굴을 다 살려주셔야 돼요. 쏙쏙 박혀있지 않게. 그래서 중간 정도의 바인딩 하기 전에 한번 이렇게 얼굴 보시면서 살짝 높낮이를 수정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 정도에서 이제 지금 꽃이 한 스무 송이 조금 넘게 남은 것 같아요. 여기서 소재의 느낌을 섞을 거예요. 그라빌리아, 약간 붉은기가 도는 그라빌리아 이렇게 들어가고, 어떤 거는 약간 은색이 도는 그라빌리아, 이렇게 spiral을 같이 유지하는 거는 마찬가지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꽃의 하부를 살짝 받쳐주는 느낌으로 넣어볼게요. 그리고 얘는 홍버들, 홍버들도 어떤 부분에 이렇게 예쁜 버들이 많이 달린 쪽이 앞으로 오게 해서 이런 식으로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어주고, 또 뒷부분에도 팔 아파. <laughs> 볼게요, 한번. 자, 여기서 또 다시 맞아. 나머지 아흔아홉 송이를 채울 수 있는 꽃들을 다 넣어줄 거예요. 여기서 아들이 좀 잘 잘라서 편집을 해줘. 여기서 한 번만 더 묶어줄게요. 한 번만 더 살짝 묶고, 묶기 전에 꽃의 얼굴이 너무 튀어나와 있지는 않은지 살짝 이렇게 보면서, 아들 여기서는 편집할 때 빨리 감게 해줘.
음.
<laughs> 오아시스 테이프로 한 번 더 묶어줄게요. 중간에. 거의 완성! 그리고 마지막 한 송이. 한 송이 장미를 딱 넣으면 아흔아홉 송이. 이건 남은 거예요. 백 송이였는데 손님이 꼭 아흔아홉 송이만 넣어달라고 하셨어요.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잠깐 내려놓고 다시 바인딩을 할게요. 얘는요, 가장자리가 조금 더 길고 안쪽에 홀 부분이 조금 더 짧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다 완성을 시켜서 세웠을 때 딱 한 번에 쓰는 스탠딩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아흔아홉 송이, 백 송이 장미 꽃다발이 완성이 됐는데 다 제가 자른 다음에 얘를 책상에 세워볼게요. 줄기를 안쪽은 조금 더 짧게, 겉은 약간 더 길게 사선으로 잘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웠을 때 딱 스탠딩이 되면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꽃다발은 지금 다 완성이 됐고, 이제 얘를, 어, 꽃다발은 항상 포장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포장을 아주 예쁘고 고급스럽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백송이의 꽃다발이 예쁘게 완성이 됐는데 얘를 포장을 한번 해볼게요. 꽃다발은 잠깐 세워놓고, 특히 이런 형태의 돔 형태의 꽃다발은 포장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얘는 지금 색깔이 약간 있는 비닐인데 컬러 오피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비닐을 한 네 장 정도를 잘라줄게요. 길이는 음, 거의 꽃다발 폭으로 쳤을 때 이렇게 한 번 정도 한 삼십 센티미터 넘게 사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서 하나, 둘, 세 개, 네 개, 네 개 정도 준비를 해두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패브릭 메쉬라고 약간 망사 형태의 포장지인데 이런 색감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완전 블랙 망사예요. 시스루 같이 속안이 다 이렇게 비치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망사를 섞어서 디자인을 할 거예요. 이 망사도 길이는 거의 비슷하게 끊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컬러 오피피가 소치가 되는 거예요. 얘가 베이스가 될 거라서 이 오피피를 돌려서 바인딩 포인트 아랫부분에 있는 줄기를 얘로 감싸줄 건데, 얘를 그냥 돌, 그냥 이렇게 감싸는 게 아니고 살짝 각을 줘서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얘를 눕혀놓고 이제 포장을 할게요. 여기서 하나, 하나, 이쪽에 비어있죠? 여기도 한 번 더 넣을게요. 네 장, 마지막 네 장이 들어가는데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베이스를 까는 거예요. 이렇게 베이스를 해놓은 다음에 얘를 주철사로 한번 고정을 해줄게요. 이렇게 철사 바인딩 와이어를 가지고 한 바퀴 돌려. 자, 이렇게 고정, 이렇게 컬러 오피피를 네 겹을 썼어요. 베이스를 안쪽에 이렇게 덧대주고 보시면 한 바퀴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망사를 쓸 거예요. 그래서 먼저 안쪽에는 회색의 망사를 쓸 거고 겉에 이 블랙 망사를 써서 마무리를 할 건데 어, 꽃다발이 지금 너무 이렇게 동그랗게 돔이다 보니까 눕혀놓고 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 망사를 얘가 꽃보다 좀 높게 올라와서 가려줘야 되는데 안쪽에는 컬러 오피피가 있기 때문에 얘를 넣으면 이게 너무 꽃다발에 딱 붙지 않고 자연스럽게 더 풍성한 느낌으로 볼륨감이 잡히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망사 아랫부분 한 중간 정도 되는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이 바인딩 밑에를 집어넣을게요. 집어넣고 얘는 살짝 손으로 돌려서 이렇게 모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안쪽에는 베이스 속지가 있고 얘가 볼륨감이 약간 잡히면서 한 장이 들어왔죠. 그러면 회색은 제가 두 장만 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소재가 많이 있는 이쪽 부분에다가 회색을 좀 덧대서 다시 한 장 넣을게요. 그러면 제가 회색의 망사를 손으로 약간 잡아주고 그 다음에 블랙 망사를 얘보다 조금 더 높게 조금 더 가려가면서 얘를 덮어줄 거예요. 그랬을 때 꽃다발을 살짝 눕힐게요. 구겨지지 않게 살짝 눕혀서 이 망사 부분에 줄기에 걸리지 않게 이렇게 주름을 살짝 잡아서 얘를 꼬집듯이 이렇게 잡아서 바인딩 부분에 안쪽을 딱 조여줄게요. 자, 그럼 망사가 하나 이렇게 들어왔죠? 그러면 이렇게 몇 겹을 더 덧대줄 거예요. 얘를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잡고 있어요. 이렇게 줄기가 다 잘 펴졌는지 확인을 하고 또다시 망사 하나를 이쪽에 전체적인 면 돌려가면서 잡아줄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꽃보다 올라오게, 꽃보다 올라오게 해서 옆으로 줄기에 망사가 꼬이지 않게 자, 이렇게 또 하나 망사가 들어왔죠. 그러면 제가 돌려볼게요. 속 안에 이렇게 오피피, 그다음에 회색 망사가 보이고 블랙 망사들이 약간 시스루 같은 느낌으로 살짝씩 살짝씩 보이는 느낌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반대쪽, 반대쪽도 이 블랙 망사를 올려서 전체를 다 돌릴게요. 이쪽, 여기 회색 위에도 하나 망사를 얹어서 덧대줄게요. 마찬가지 꽃보다 올라오게 하고 얘도 꼬집듯이 이렇게 살짝 주름을 잡아서 딱 바인딩 포인트에 얘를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주름을 잡아주세요. 보이시죠? 이렇게 주름을 잡아서 덧대주고 마지막 한 장을 또 이쪽, 이쪽에 비어있는 쪽에다가 써줄 거예요. 자, 이렇게 블랙, 이렇게? 자, 이렇게 블랙 망사를 다섯 겹 정도를 넣어서 겉에 가장자리에 다 둘러줬어요. 겉에서 보시면 시스루처럼 이렇게 살짝살짝 붉은 장미가 비치죠? 이렇게 한 다음에 망사를 한 번 더 마지막 가죽 끈으로 고정을 시켜주고 리본업을 하면 완성이 돼요. 얘는 고정시키는 용의 끈인데 다시 이때 고정을 할 때 포장지가 지금 굉장히 여러 겹 들어갔기 때문에 마지막 묶어줄 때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조여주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망사, 블랙 망사 리본하고 그다음에 이거는 마끈인데 레드 계열의 마끈을 같이 두 겹으로 해서 묶어줄게요.
Darkness blinded, I'm looking for a cure. Can I really see beyond
이런 느낌의 블랙 리본과 마끈이 어우러져. 자, 이렇게 백송이의 빨간색 장미 꽃다발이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겉에서 보시면 망사 느낌의 블랙 시폰 사이로, 블랙 망사 사이로 이렇게 빨간색 강한 레드 컬러의 장미들이 보이죠? 포장은 볼륨감을 충분히 살려서 아주 커다랗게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고객님께서 프로포즈를 하신다고 하네요. 오늘도 베블베블 함선생이었습니다.